안녕하세요, 순냥입니다. 오늘 패치를 통해서 계열 돌파 기능이 드디어 추가가 되었는데요. 그래서, 어, 좀 더 편리하게 계열 돌파를 진행하실 수 있고, 또 실수로 물건을 이제 아이템을 판매를 했다든지 삭제를 했을 때 복구 그리고 재구매 기능이 또 추가된 그런 패치도 있었습니다. 그럼 오늘도 패치 노트 그리고 이벤트 펄상점 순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주 핫타임은, 어, 평일에는 이백 퍼센트의 핫타임 아이템이 지급이 됩니다. 조금 줄었죠? 삼백 퍼센트에서. 그리고 서버 핫타임은 또 주말에 열세 시부터 열여섯 시까지 삼백 퍼센트의 핫타임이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이번 주 주말에는, 어, 하이델 연회가 있습니다. 어, 하이델 연회를 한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첫 번째 패치는 지식성장 기능인데요. 이제 우두머리 지식 백 레벨 전까지 경험치 획득량이 두 배 증가하는 지식성장이 추가되었다 라고 하는데요. 이제 일부 우두머리입니다. 모든 우두머리는 아니고요. 일부 우두머리인데요. 어, 두 배로 증가 적용되는 우두머리는 빨간 코에서부터 이제 페리드, 모글리스, 뭐 엘릭 제사장까지 이고요. 그 뒤에 보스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석판을 소모할 수 있는 요 수호자 카보 아밀레스, 요런 식으로 요 우두머리에 대해서만, 어, 백 레벨 이하인 분들은 이제 지식 경험치가 두 배로 증가해서 조금 더 적은 토벌권과 석판으로, 어, 백 레벨까지 달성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패치는 계열 돌파인데요. 계열 돌파 메뉴에서, 어, 계열 돌파 이제 능력치라든지 복구 비용, 어, 그리고 확률 이런 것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동 돌파 기능도 생겼기 때문에, 어, 좀 더 편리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계열 돌파가 원래 처음에 나왔을 때, 어, 자동 돌파 기능이 있었는데 요게 좀 패치를 통해서 네, 요게 팔 강부터 혼돈 유물이 제작 가능하게 되면서 요 자동 돌파 기능이 잠시 없어졌었는데 다시 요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계열 돌파 누르시면 요렇게 차원의 조각이 몇 개가 드는지, 어, 돌파하는데 복구권이 이제 몇 개가 드는지, 능력치 요런 것들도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아 세 번째 좀 중요한 패치? 많은 분들이 좀 기다리셨을 수도 있는 패치인데, 어, 내가 실수로 버린 아이템 그리고 판매했을 경우에 아이템을 다시 재구매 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됩니다. 아, 그렇지만 무한정 가능한 건 아니고요. 가문당 월 이 회 그리고 여러 아이템을 선택해서 재구매 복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아, 내가 물건을 잘못 팔아버렸다 하시면은 각 마을에 있는 자파상점, 어, 엔피씨를 통해서 다시 재구매하실 수 있고요. 어, 복구의 강-, 경우에는 내 가방 하단에 복구 버튼을 통해서 진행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제 가방창에 열어보시면 복구 버튼이 없네요. 제가 그게 없어서 그런가 봐요. 아직 실제로 해보지 않아가지고 여기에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은 것 같은데 요 가방창에 복구가 있다고 합니다. 어, 아이고. 네, 그리고 재구매랑 복구의 경우에는 업데이트 이후에 이제 판매 버리기를 한 아이템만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최근에 판매 버리기를 진행한 아이템 순으로 삼십 개가 표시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칠 일 경과되면 이제 휴지통에 버려지듯이 이제 목록에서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대 칠 일 동안 보관이, 어, 되고, 어, 그 다음에 삼십 개까지 이제 표시가 된다 라는 거를 확인해 두시고 기억해 두셨다가 제때제때 잘 재구매 또는 복구를 진행하시면 되고, 다만 월 이 회 가능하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오늘 밸런스 패치는 여러분 따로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클래스별 승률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마지막으로 벨페가 된 유월 칠일 화요일 업데이트 이후 클래스별 이제 카르케아와 태양의 전장 승률 그리고 픽률 정보가 공개가 됐습니다. 이 결과 승률이 가장 높은 클래스 그리고 낮은 클래스의 차이가 십오 퍼센트, 칠 퍼센트로 이전보다 격차가 많이 줄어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거는 우리가 참 벨페를 잘하고 있다라는 거를 어필하려고 이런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카르케아의 경우에 일단 승률이 높은 클래스가 뭐 란, 플래처, 아처, 윈드워커, 야차, 섀도우, 미스틱, 연, 솔라리스, 헌터, 무국이 있는데요. 픽률을 보시게 되면 이제 야차, 야차가 십사 점 삼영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습니다. 카르케아 진행할 때 워낙 카르케아에서, 어, 케아, 뿐만 아니라 이제 야차가 사기 캐이기 때문에 어, 요, 요런 엄청난 픽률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낮은 걸 보시죠. 어, 낮았을 때 이제 낮은 것들 사십팔, 사 퍼센트대 이제 승률을 보시면 아크 매지션, 팔라딘, 설화, 도제, 타이탄, 샤이, 세이지, 커세어 요런 것들이 있습니다. 요런 클래스들. 음. 사실 지금 밸런스 패치를 했을 때 다만 이 승률로만 밸런스 패치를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기준인지. 란이랑 플래처랑 아처, 윈드워커는 승률이 높으니까 별패 안 해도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건지 참 그러네요. 일단 야차가 십사 점 삼 퍼센트의 픽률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엄청난 벨페가 잘 되고 있지 않다는 걸 반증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십사 점 삼 퍼센트나 차지함에도 승률이 요 정도이니까 아, 야차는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어, 이 정도의 픽을 할 만큼 야차가 투기장에서 이 카르케아에서 사기다 라는 반증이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요런 게 벨페에 반영되지 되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승률도 낮고 하물며 픽률도 낮은 이런 캐릭터들은 좀 시급하게 벨페를 통해서 좀 개선이 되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태전도 마찬가지입니다. 태전도 어, 승률이 높고 어, 픽률이 높다라는 캐릭터가 이제 대표적으로 또 헌터가 있죠. 어, 요새 이제 중투분들이 워낙에 이제 태전에서 헌터가 효율이 좋기 때문에 헌터를 많이 선택하시고 또 하물며 헌터로 또 부캐로 접속을 해서 태전을 진행하시는 분들도 많이 봤기 때문에 요런 것들도 좀 반영이 되어서 어, 효율 좀 벨페를 좀 진행해야 될 것 같고, 요런 승률도 낮고 픽률도 낮은 요런 캐릭터들은 좀 구제가 필요하지 않나 <laughs> 생각합니다. 레이븐, 리퍼, 타이탄, 도제, 미스틱, 글래디의 어, 상향을 어, 기원합니다. 자, 그래서 벨페할 때 단순히 승률이 어느 정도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벨페를 잘 하고 있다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유저들이 왜 이 캐릭터를 선호하고 이 캐릭터를 선호하지 않는지에 대한 어, 좀 그런 것도 밸런스 패치를 진행하실 때 같이 염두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이벤트를 보시겠는데요. 이번 주 이벤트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어, 계속 진행되었던 이벤트고 새로이 추가된 이벤트는 어, 특별 출석부라고 해서 성수와 그리고 혼돈의 축상자를 주는 특별 출석부가 있고요. 어, 진행된 이벤트는 딱 하나밖에 없다고 볼 수 있는데요. 퍼즐 조각 획득 임무입니다. 그래서 퍼즐 조각을 획득하셔서 이 퍼즐 이벤트를 진행하실 수 있는데요. 어, 퍼즐 조각 획득하기 위해서는 이런 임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섯 가지 임무가 있기 때문에 매일 열 개의 퍼즐을 획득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요런 횟수가 누적이 되면 또 누적 보상으로 어, 삼십 개에서 삼십오 개까지 해서 누적 보상 백구십 개 해서 총 이백 개의 퍼즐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자사 이벤트가 아니기 때문에 모두 동일하게 이제 이백 개의 퍼즐로 요 퍼즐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어, 이번에는 일 티어 보상이 하이델에서 온 선물이라고 해서 고정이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많은, 어, 뭐 갱신을 한다고 해서 더 좋은 보상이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운이 좋으신다면 더 많은, 어, 도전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더 많이 보상을 가져가실 수 있는 거고, 가장 최악의 경우 나는 매번 스물다섯 칸이 나와서, 어, 스물다섯 번째 칸에 이 최고 보상을 획득하게 되어서 된다면 이제 단 여덟 번만 가능해야 하기 때문에 요 하이델에서 온 선물 상자를 여덟 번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어, 만약에 진짜 최상의 경우에 난 정말 한두 번에 끝난다면 더 많은 퍼즐 갱신을 통해서 더 많은 보상을 여러 번 받으실 수 있는 그런 복불복 이벤트이고, 복불복으로 상자를 얻지만 또 아이템도 복불복이라는 거, 어, 네, 확률의 확률을 얻은, 어, 이벤트가 이번 주에 진행이 됩니다.
이벤트 리뷰는 이렇게 끝이 났고 다음은 펄 상품입니다. 여러분 패치가 이렇게 없고 이벤트도 하나밖에 없지만 펄 상품은 무려 여섯 개나 있습니다. 와우! <laughs> 이번 주에 어떤, 어, 펄 상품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릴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지금 갤럭시 스토어에서 payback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으니까 payback 이벤트를 통해서 많이 payback을 받으셨으면 좋겠고, 또 주말에 항상 또 쿠폰이 많이 지급이 되니까 지금 성급하게 패키지를 구매하시기보다는, 어, 금요일에 어떤 쿠폰이 뜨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payback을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번 주에 추가된 패키지는 라밤의 반려동물 상자입니다. 그래서 라밤 상자도 두-, 주고 반려동물 상자도 주고 블랙펄도 주고 있는데요. 세 개를 구매했을 경우에 칠 세대 한 마리를 줍니다. 그래서 육만 육천 원으로 상자 세 개 그리고 칠 세대 한 마리를 얻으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육만 육천 원에 이천사백 블랙펄, 육 세대 아홉 마리, 오 세대 사십오 마리, 칠 세대 한 마리, 라밤 세 개입니다. 사실 요걸로 펫도감이 잘 되면 칠 세대 두 마리에서 잘하면 세 마리 정도까지 채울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지만, 어, 요새 반려동물이 어, 이벤트를 통해서도 많이 지급이 되고 있고 파트리지오에서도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반려동물이 당장 난 급하다, 막 너무 이걸 안 하면 미칠 것 같다 이런 분 아니라면, 어, 구매를 비추천드리겠습니다. 특히 소과금러분들에게는 정말 요런 확률과 같은 요런 펫 패키지는 정말 비추천드립니다. 자, 두 번째 패키지는 벨슈안의 지식 상자입니다. 어, 지식을 올릴 수 있는 토벌권과 석판을 주고 있는데요. 어, 요거는 삼만 삼천 원에 화이트펄, 토벌 사만 장, 석판 오만 개, 정수 백만 개를 주고 있어서 가성비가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내가 마력의 정수가 없어서 마력각인이 너무 낮다. 마력각인이 예를 들어서 한 삼십 이하 이고 마각을 통해 투력을 좀 많이 올리고 싶다 하신다면 마력각인을 위해서 사시는 패키지라고 봐야 되지 사실 지식을 올리기 위해 사는 패키지라고 보기에는 힘듭니다. 그래서 마력의 정수만을 보고, 어, 사신다면, 어, 고려해 보실 수 있지만 추천드리지 않는 패키지고요. 세 번째 패키지는 만샤옴 사냥꾼의 보물상자입니다. 요거는, 어, 가성비가 좋은 패키지입니다. 그래서 이천 화이트펄에 행상권 두 개, 그리고 전풀 생풀, 그리고 선택상자와 행운상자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핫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요런 상자들을 줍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선택상자는 내가 달콤한 그리고 또 뭐 가문의 영광, 그리고 지식성장 꾸러미, 뭐 운명의 재료, 요런 것들을 이제 골라서 구매, 아, 이제 선택해서 상자 보상을 받으실 수 있고요. 행운 상자의 경우에는 이제 복불복인 거죠. 복불복으로 이제 열어가지고 뭐가 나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런 게 있다고 보면 되고요. 일단 오만 오천 원 가성비는 좋습니다. 어, 전풀생풀과 또 핫딜을 통해서 구매할 수 있는 상자를 네 개나 얻을 수 있고 하기 때문에 가성비는 좋지만, 어, 대체로 물품들이 고투력분일수록 요 효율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자작 이하인 분들 중에 이제 한 오만 원 정도 이번 주에 가금할까 하시는 분들은 구매를 고려해 보셔도 괜찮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포럼에 들어오시면 요 선택 상자에 대한 설명을 다시 한번 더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어, 달콤한 상자 핫딜에서 자주 볼 수 있죠. 확정적으로 혼돈의 결정과 음식 버프, 그리고 확률적으로 토벌 추천서에서부터 빛의 성수까지 주고 있는데, 요거는 토벌, 돌복, 모험의 증표, 그리고 그림자 매듭의 경우에는 이제 소과금나분들에게 환영받는 재화이지만, 이제 빛의 성수는 좀 기피하는 재화이고, 또 가문의 영광의 경우에는 영광의 추가 입장권을 주고 있고 레이드 선택 상자를 주고 있어서 월보 지식과 또 휘장 레벨을 올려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휘장 레벨이 낮은 분들은 이제 영광의 선택 상자를 좀 서-, 선택하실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지식성장 꾸러미의 경우에는 석판, 토벌 추천서 모증이 확률이지만 혼돈의 결정과 여신의 눈물이 확정적으로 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정말 지식, 베이스를 올릴 수 있는 그런 꾸러미입니다. 그렇지만 염두에 두실 게, 어, 요 달콤한 상자랑 비교했을 때 달콤한 상자는 이제 복불복으로 재화를 주지만 혼돈의 결정 삼백 개밖에 안 주지만 수량이 좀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식성장 꾸러미의 경우에는 어, 혼돈의 결정과 여신의 눈물을 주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달콤한에 비교했을 때 석판, 토벌 추천서, 모험의 증표양이 현저하게 적다는 거, 어, 그거를 고-, 꼭 기억하시고요. 운명의 재료 상자의 경우에는 광원석 파편, 마력의 정수, 고대 금주화, 그리고 뒤엉킨 시간 매듭이 다 확률입니다. 그래서 나는 매듭과 뒤엉킨 시간을 바랬는데 또 뭐 반대로 이제 고대 금주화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음, 요런 복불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버릴 만한 핫, 그 상자가 있다고 말하기에는 참 딱히 그렇습니다. 다 각자 사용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본인 투력에 가장 필요하신 것을 선택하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일단 행운 상자 두 개를 먼저 오픈을 해서 어, 어떤 것들이 나왔는지 확인을 하신 이후에, 아, 뭐 예를 들어서 나는 운명의 재료에서 뭐 정수가 나왔고 지식성장 꾸러미에서 어, 또 뭐 토벌이 나왔다. 뭐 이러면은 뭐 또 반대로 이제 선택상자 두 개는 내가 필요한 뭐 달콤을 도전을 해본다든지, 휘장인 레벨이 낮다면 가문의 영광이 도전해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행운의 상자를 먼저 오픈한 다음에 선택상자를 내가 투력이 낮은 부분, 나의 투력을 올려줄 수 있는 부분을 선택하셔야 되는 부분이라고 어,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요거를 딱 정답을 내리고 싶은데 이게 워낙에 다들 투력대별로 필요하신 재화가 다르고 이게 확정이 아니라 확률이기 때문에 저도 뭐가 나올지 몰라서 딱 정해드리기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음, 네, 어쨌든 가성비가 좋고 자작 이하 분들에게 다시 한번 더 추천드립니다. 자, 네 번째는 하이델의 펄 가득 상자 원 플러스 원으로 오만 오천 원에 어, 두가, 두 개의 상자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천 화이트 펄, 사천 블랙 펄, 그래서 총 팔천 블랙 펄, 그리고 행운기원 계란이라고 해서 요거는 음식 버프죠. 어, 고급 버프입니다. 어, 가성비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오만 오천 원으로 월간 펄을 사게 돼도 육천 펄을 주는데 일단 이천 펄이 더 많고 음식 버프가 있기 때문에 어, 가성비가 괜찮습니다. 사실 가성비는 일일 펄이 가장 좋지만 어, 단번에, 어, 한 번에 나는 펄을 수급해야 된다 라고 하시면 이제 월말 월초 핫딜 대비용으로 어, 펄 수급용으로 사셔도 괜찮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아, 이번 주에도 추천드리는 두 번째 패키지는 크리오의 만물상자입니다. 크리오의 만물상자는 사실 step up이라고 쓰기 민망해서 만물상자라고 쓴 것 같은데요. 어, 십육만 오천 원으로 상자 네 개를 얻을 수 있는 삼 플러스 원 패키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천 화이트 펄, 블랙 펄 주군이 천팔백 개가 아니라 이천 개를 주고 있고요. 돌파 복구권도 팔만 장 주고 있고, 이제 은화를 많이 수급할 수 있는 해적선 열두 장, 그리고 크리오 선택상자 네 개라고 해서 이제 선택상자에서 어, 대부분 돌파 복구권을 선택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의 추천도 돌파 복구권입니다. 어, 요렇게 나와 있는데요. 참 이쯤에서 좀 기분이 나쁜 게, 어, 유저들이 은화가 부족한 거를 인지하고 있어서 요렇게 패키지마다 해적선 티켓을 잘 껴 넣으시면서 왜 은화를 수급할 수 있는 이벤트라든지, 어, 은화를 수급할 수 있는 뭔가 컨텐츠라든지 아니면 좀 줄일 수 있는 패치를 한다든지 이런 거는 왜 일절 없는지 정말 답답합니다. 연애를 기다려 봐야 되겠죠? 어, 어쨌든 요 만물상자의 경우에는 가성비가 좋고요. 만물상자의 탈을 쓴 step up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추천해드리는 분은 일단 토템 레벨이 삼십칠 레벨 이하이신 분, 죽은 수급용으로 좋고, 그리고 돌파 복구권이 필요한 장비 팔 셋 이전인 분, 그리고 백 작 이하인 분일수록 효율이 좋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고대 발굴자의 보물상자라고 해서 십일만 원짜리 패키지인데요.
요거는 사천 펄, 혼돈의 결정, 레이드, 모증 이렇게 줍니다. 근데 요게 너무 비싸요. 어, 사실 이제 고투분들이 요거를 주로 많이 사시는 레이드 들어가 있는 패키지인데 요거 요런 식으로 해서 원포원으로도 많이 팔았었기 때문에 이번에 고투분들도 요거는 패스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가성비가 구성은 너무 좋지만 가성비가 좋지 않다고 말씀을 드리고 지나가겠습니다. 그리고 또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 판매되고 있는 게 연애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연애 special advent calendar가 판매되고 있습니다. 저도 구매를 했어요. 어, 요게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크라드와 혼돈의 축을 많이 주기 때문에 신규 유저분들은 좀 악세를 제작하신다든지 아니면 혼돈 장비를 제작하시는데 요 재료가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기존 유저분들에게는 이제 여신의 눈물과 주순의 근원을 많이 주기 때문에 베이스를 올리기에 정말 좋은 패키지라고 어, 추천해 드립니다. 이번 달 과금 여유가 얼마 남지 않았다면 어, 연애 special advent calendar만 하나 사시면 될 것 같고요. 백 작 이하의 분 중에서 또 과금을 좀 더 진행하시겠다면 어, 만샤음의 사냥꾼 보물상자 어, 오만 오천 원으로 약간 가볍게 과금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좀 더 과금 여유가 많이 남았다 하신다면 크리오의 만물상자를 통해서 토템 레벨도 올리시고 장비 강화도 진행하시고 그리고 해적섬으로 또, 어, 은화를 수급하신 다음에 유물이나 장신구 복구 비용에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패치노트 리뷰 마치도록 하고요. 주말에 하이델 연회가 있는데 하이델 연회에서 좋은 소식을 많이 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연회 때도, 어, 연회 내용 잘 요약해서 리뷰하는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순냥이었습니다.